두둥.
아, 여기 벌써 세 번째 왔어 오늘.
세 번째.
과일을 좀 사보려고 하는데 um,
Mango. Sinh tố.
아, no, no. Can I buy just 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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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
Yes.
좀 신기하게 생긴 과일들을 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아, 몇 개씩 사보도록 할게요. 뭐 사보지?
이거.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어본 적 있었나?
What is this?
Ờ. Saliva.
Sliver. Sliver. <laughs> 골라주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어,
오케이. 이거.
뭐? 아, 이거? 이거 뭔가 감, 감자같이 생겼는데, 어, 원?
What?
응.
Bà lằng bà lằng.
말랑말랑. 요거 구아바였던 것 같은데?
구아바.
구아바 하나 먹을까?
구아바.
구아바? 이거 뭐지?
Lemon.
아, 레몬.
레몬, 레몬. <laughs>
<laughs> 레몬은 먹을 수 없지.
Jackfruit?
Jackfruit 하나 먹어볼까?
어.
야, 이거, 나 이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Tasty? Good?
Yes, good.
어, 원.
<laughs>
Very good.
<laughs>
And very sweet. It's tamarind.
타마린드?
Yeah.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타마린? 어.
맛있나?
Apple.
애플 망고 one. 안녕하세요. 허니로드의 헌입니다. 오늘은 동남아 과일 리뷰 편입니다. 어, 동남아 지역 많이 다니시면은 보통 망고나 이제 수박, 어, 파인애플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맛있는 과일들 이외에도 생소한 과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사실 먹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런 과일들 위주로 가져와 봤고 제가 한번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첫 번째 과일은 노란색 과일 jackfruit입니다. 어, 이게 사실 냄새가 지금 좀 그렇게 썩 좋은 냄새는 안 나는데 맛은 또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없어. 향은 어때?
향이 되게 꼬리꼬리하고 그냥 내가 앉아 있으면서 뭐가 이렇게 안 좋은 냄새가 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 냄새였어.
Jackfruit이 사실 이런 모양은 아닌데 이거는 속살이에요. 되게 두리안 같이 생긴 건데 단단한 표피를 벗겨내면 이렇게 얇은 살이 나온다고 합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커다란 씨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속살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일단 엄청 달아요. 단데 약간 화장품 냄새 난다고 해야 되나? 먹어봐 봐봐. 맛이 없진 않은데 뭔가 형용할 수 없는 향이 있어, 과일에.
맛있어.
맛있다고?
음.
그래? 근데 굉장히 달콤하긴 합니다, 이게.
음? 향이
파파야?
아니 메론의 껍데기 쪽으로 가까이 갈수록 나는 향이야.
음. 제가 알기론 메론은 굉장히 달콤한 향이 나는데 이건 약간 꼬리꼬리한 향인데.
껍데기 쪽으로 갈수록 나는 향.
어쨌든 맛이 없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약간 호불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어.
그래? 저는 불호입니다. 그러면 요 빨간 거, 요거는 로즈 애플이라는 열대 과일인데요. 음, 되게 빨갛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과의 약간 좀 길쭉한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 사과랑 비슷하게 어, 피망, 피망인데 과일같이 생겼어.
피망, 피망.
그래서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저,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건데 무슨 맛일지 되게 궁금합니다. 이건 수분 함량이 엄청 크다. 수분 함량이 엄청 많아. 입 안에 수분이 쫙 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달달합니다. 달달한데 막 엄청 달진 않아요. 음, 맛있어.
새콤해.
새콤하진 않아. 약간 맹맹하게 단맛. 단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음, 그냥 채소를 먹는 느낌?
음, 확실히 뭔가 과일 같은 느낌 아니긴 한데 굉장히 수분 함량이 높은 채소 느낌이야.
음, 그렇게 얘기해.
음, 어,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요 로즈애플은 엄청 더운 날 집에 딱 와가지고 수분 보충을 막 하고 싶을 때 한 입 탁 배물면은 어, 엄청 갈증이 가실 수 있는 그런 맛. 어, 저는 요거 좋아합니다. 추천.
그 다음에 요 몽키 바나나. 보통 이제 저희가 필리핀이나 그런 데서 많이 들어오는 커다란 바나나를, 음, 평소에 많이 접하시잖아요. 그런 동남아에는 이런 작은 몽키 바나나가 있어가지고 어떤 맛일지, 그냥 큰 바나나랑은 좀 다를지 궁금해가지고 요것도 하나 가져와 봤고, 다 한번 먹어볼게요.
귀엽다.
음, 아니 근데 바나나가 작은데 껍질이 너무 얇아가지고 속이 되게 옹골차. 요렇게. 음, 엄청 달아요. 음, 아, 작은 바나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왜?
일단 더 달고 더 쫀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식감이? 음, 몽키 바나나 맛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여기 녹색 과일. 이거는 저도 먹어보고 처음 깜짝 놀랐는데 베트남어로 여우야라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D A U D A라는 과일인데 약간 그 뭐지? 망고스틴인가? 까면은 망고스틴 같이 네 쪽, 다섯 쪽짜리 그런 과-, 부드러운 과육 안에 씨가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망고스틴 같죠? 여기 안에 씨가 들어있어가지고 뱉어내면서 먹으면 됩니다. 음, 이건 진짜 맛있어. 일단 맛이 새콤하고 망고스틴은 좀 달달한 편인데 이거는 새콤하면서도 달달한 맛? 음. 이상하게 이게 되게 베트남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과일인데 열대과일 치면은 검색을 하면은 이 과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너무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그래서 베트남 오시면은 요 여우야라는 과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 개 묶어가지고 박스에 넣고 팔고 있더라고요. 나도 지금 먹은 것 중에는 요게 제일 맛있었어. 요거는 귤같이 생겼는데 우리나라 귤이랑 또 어떻게 맛이 다를까 싶어가지고 궁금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 귤은 좀 새콤한데 이거는 단맛이 훨씬 강합니다.
음.
음, 새콤한 맛보다는 달콤한 맛이 훨씬 강하지.
음, 향이 그리고
음, 향이 미묘하게 달라.
음, 향이 오렌지 향이야.
음, 음,
맛은 귤 맛인데 향이 오렌지.
음, 우리나라 귤이랑 확실히 느낌이 좀 다릅니다, 이게. 음, 맛있어. 그리고 요거는 패션 후르츠입니다. 요거를 깔라서 속을 파먹는 거예요.
어우, 어우, 너무 <laughs> 꽉 차있다. 뷔페 가면은 많이 볼 수 있지 않나요? 패션 후르츠?
음.
그지? 어.
완전 꽉 차 있네.
어. <laughs> 보통 이제 뷔페 가면은 절반 잘라가지고 이제 진열을 해놓으니까 엄청 어, 좀 수분감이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는 엄청 싱싱합니다. 음. 원래 엄청 쉬어야 되는데 이건 달아. 맛있다. 음.
표현을 좀 해주세요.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일단은 씹히는 식감이 너무 재밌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 패션 후르츠는 굉장히 시고 막 그렇게 달지 않은 패션 후르츠였는데 이거는 너무 달, 달고, 물론 신맛도 있어요. 근데 단맛이 훨씬 강해가지고 역시 열대과일은 열대지방에 와서 먹어야 되는 게, 음, 답인가 싶기도 합니다. 맛있어. 그리고 다음으로 요거는 애플망고입니다. 망고도 굉장히 종류가 많더라고요. 애플망고도 있고 노란 망고도 있고 그리고 그린 망고도 있고, 제일 달달해 보이는 애플망고를 하나 골라와 봤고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과일 가게 사장님께서 손질도 다 직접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아? 음, <laughs> 이건 진짜 <laughs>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음. 베트남이 지금 과일 가격이 엄청 폭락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약간 그 병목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쪽에 수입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과일 가격이 많이 떨어졌대요. 그래서 요 애플망고 일 킬로그램에 지금 삼만 동에 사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큰 거 하나가 아마 천 원 안 할 거야. 음, 한 칠팔백 원?
맞아.
아, 어떻게 이 가격에 이 과일을 먹을 수 있는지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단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
음, 이 희한한 야리꾸리한 <laughs> 잭프루트 향을 망고 향이 다 덮어버렸어.
와,
아, 이건 진짜 아, 미쳤다.
역시 망고.
음.
아, 사람들이 동남아 와서 그냥 뭐 다른 열대 과일도 많은데 이것만 먹고 가는 이유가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
진짜 달다.
음.
와, 원래 이렇게 달았나?
잘 익은 걸 또 골라주시지 않으셨을까?
와, 진짜 달아.
음. 다음으로 먹어볼 과일은 여기 사포타라는 과일입니다. 여기 사포타라는 과일은 되게 감자같이 생겼는데 과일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사포타라는 이름에서 조금 눈치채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되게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해요. 그 인삼이나 홍삼에 들어있는 성분이지, 사포닌이. 이게 과육이 되게 부드럽다. 생긴 거는 되게 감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감자같이 생겼는데 안에 과육은 약간 무화과 색깔이랑도 좀 비슷하고. 음? <laughs> 푹 익은 단감에 홍삼 맛이 가미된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되게 오묘한 <laughs> 맛이야.
홍삼 맛이 나?
음. <laughs> 몸에 좋다고 합니다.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어, 향이,
아니야, 먹을만해.
어, 암모니아 향이 나는데.
그 정도로 못 먹을 건 아니야. 잭프루트보다 훨씬 맛있지 않아?
와,
나는 괜찮아. 푹 익은 감맛, 그리고 홍삼, 홍삼 향이 가미된 푹 익은 감맛. 요거는 사포타라는 과일입니다.
최악이야.
그리고 다음번에 먹어볼 과일은 여기 구아바. 구아바는 이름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 맛일지는 좀 연상이 잘 안 되는 그런 맛이잖아, 그지? 이건 떫은 사과. 떫은 사과 맛이에요. 떫은 사과 맛. 이건 애매하다. 맛이 있지도 없지도 않아.
맛이 없어.
<laughs> 아니, 맛이 없진 않아. 동남아 호텔 가시면은 조식당에 거의 뭐 빠지지 않고 나오는 과일, 구아바. 뭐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동남아 과일 별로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볼 과일은 요거 콩같이 생긴 타마린드라는, 요 과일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음, 타마린드라는 과일 가게에서 사온 겁니다.
이렇게 콩깍지를 까면은 이렇게 길쭉한 과육이 나옵니다. 이게 우스터 소스의 이제 재료가 된다고 해요. 우스터 소스라고 하면 돈가스 소스지.
음.
그래서 돈가스 소스가 그래서 이 색깔이랑 비슷했네. 요렇게 타마린드. 음. 요렇게 씨가 들어있어요. 작은 씨가. 음. 굉장히 뭔가 쫀득쫀득하고, 음, 요거는 약간 밤 맛. 밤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생긴 건 홍삼 절편처럼 생겼는데.
오, 식감도, 식감은 약간 절편 같기도 하다. 안에 씨가 엄청 들어있어. 요렇게. 요렇게 씨가 엄청 들어있어요. 근데 맛이 없진 않은데? 음, 진짜 절편을 씹어먹는 느낌이야. 쫀득쫀득한 느낌. 근데 이 타마린드는 예전에 백종원 선생님이 진 비빔면 <laughs> 광고할 때 타마린드를 넣어가지고 매콤한 맛이 가미됐다고 했는데, 난 그래서 타마린드가 되게 매운 음식인가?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거였네.
음.
이거는 처음 맛보는 맛이야.
잼을 퍼먹는 느낌?
음? 음. 약간 덜 단 잼을 퍼먹는 느낌.
수제잼.
<laughs> 집에서 만든 잼.
음.
<laughs> 아니, 이상하게 집에서 만든 잼은 사과잼을 먹든 포도잼을 먹든 다 잼 맛이 비슷하지 않았나요? 약간 그런 집에서 만든 잼을 먹는 느낌이야. 그냥 입 심심할 때 요렇게 하나, 두, 하나씩 두 개씩 까, 까서 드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할머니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음, 약간 어르신 입맛이다 이거는. 오늘 열대 과일들 몇 개를 모아가지고 먹어봤는데요. 좀 생소한 과일들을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와서 그런지, 아, 처음 느껴보는 맛이 되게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남아 오시면은, 어, 이런 과일들, 어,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망고.
역시 일 위 망고. 동남아 오시면은 망고는 꼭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어, 사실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는 요거 여우야라는 베트남 과일이에요. 요거 어, 안에 씨를 발라먹는 재미도 있고 요거를 저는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제일 좀 별로다라고 했었던 거는 저는 요거 잭프루트 특유의 향이 좀 있어서 맛 자체는 좀 달달하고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 요 향이 저한테는 조금 맞지 않았던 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열대 과일을 어, 요렇게 다양하게 드셔보실 기회는 없으시니까 일단 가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아 요거 맛있겠다 싶으시면은 어, 과일 가게 가셔가지고 좀 어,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어, 오늘 열대과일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